안녕하세요, CARVIEW입니다. 최근 르노 QM6의 후속 모델로 중국 지리자동차의 싱웨 L 차량이 많이 거론되고 있죠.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싱웨 L 차량과 동일하게 볼보 CMA 플랫폼 기반으로 만들어진 준중형 SUV 보웨 L입니다. 차체 크기는 르노 QM6와 거의 동일하고 전폭과 휠 베이스가 조금 더 큽니다. 보웨 L은 concept car 비전 스타버스트를 기반으로 디자인되었다고 합니다. 전면 디자인은 얼핏 보면 캐딜락의 디자인과 비슷해 보이는데요. 주간 주행등은 조명이 들어오는 로고와 양쪽 좌우로 칠자 모양의 램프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이 차의 헤드라이트는 주간 주행등 바로 아래에 위치해 있는데요. 현재 시중에서 가장 얇은 헤드라이트라고 합니다. 차량 측면부는 전륜 펜더부터 벨트라인, 루프 스포일러에 이르는 사선 캐릭터 라인으로 스포티하고 강인한 느낌을 줍니다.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 프로 모델인데요. 20인치 휠에 굿이어 이글 F1 스포츠 타이어를 사용했습니다. 휠 디자인은 하이브리드 모델답게 반밀폐형 림을 사용했는데요. 디자인도 괜찮은 편입니다. 차량 뒷면의 일자형 테일 램프는 전면 주간주행등과 매칭되어 더욱 스포티하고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 프로 모델로 전동 테일게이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시트를 접었을 때는 단차가 없이 완전히 평평합니다. 그리고 트렁크 아래쪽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있네요. 차량 실내는 화이트와 블랙의 투톤 조합으로 되어 있고 전체적인 분위기는 매우 깔끔하고 고급스럽습니다. 대시보드는 부드러운 알칸타라 소재와 가죽을 사용했습니다. 이 차량은 10.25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버튼을 최소화한 13.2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했는데요. 퀄컴의 스냅드래곤 8155 칩이 탑재되어 음성 인식이든 지도 내비게이션이든 delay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애니메이션으로 내비 방향을 표시하는 AR HUD도 탑재되어 있는데요. 보여지는 정보는 제한적이지만 화면은 꽤 넓은 편입니다. 이 차량 역시 무선 충전이 지원되고 폰 2개 정도 넣을 수 있겠네요. 컵홀더 옆에는 크리스탈 기어 레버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어 실용성이 꽤 높아 보입니다. 센터 콘솔 박스 크기는 제법 넉넉한 편이고요. 냉온 조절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앞자리의 좌석 시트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수동 쿠션 익스텐션이 적용되었으며 시트 모양이나 느낌은 볼보의 차량과 매우 유사합니다. 실내에서 가장 특별한 디자인은 이 sun visor인데요. 아랫부분은 빛 투과율이 6%에 불과한 갈색 글라스를 적용했다고 합니다. 마치 선글라스처럼 눈부심 방지뿐만 아니라 시야를 가리지 않아서 꽤 실용성이 높아 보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모두 적용되었습니다. 이 차량의 휠 베이스는 약 2.77m인데요. QM6, 투싼, 기아 스포티지보다 조금 더 큽니다. 무릎 공간은 넉넉한 편이며 특히 뒷좌석 바닥이 튀어나온 부분 없이 매우 평평해서 중간에 앉아도 불편함 없이 착좌 가능합니다. 2열 컵 홀더는 스트랩을 당겨서 내리는 타입이고요. 별도의 수납 공간은 없고 팔을 올렸을 때 너비라든지 착좌감은 괜찮은 편입니다. 아쉬운 부분은 2열의 각도 조절 기능은 없습니다. 이 차량은 총 3가지 모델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1.5 가솔린 터보의 7단 DCT 미션, 2.0 가솔린 터보의 7단 DCT 미션, 1.5 가솔린 터보의 3단 DHT 미션이 적용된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습니다. 현재 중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모델은 1.5 가솔린 터보의 full-on 모델인데요. 가격은 13만 2천 위안, 한화로 약 2,500만 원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 full-on 모델인데요. 17만 위안, 한화로 약 3,200만 원입니다.
QM6 후속으로 신웨 L 차량이 출시 예정이라고 하지만 이 차량도 출시된다면 꽤 인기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차량 주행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